우와, 판다기, 판다기.
많이 컸네. 뭐하니? 많이 컸네. 조금만 이렇게 많이 컸네. 왜 안 내려와, 너? 참, 나,
얘가 내려온다. 푸바오야. 아빠 힘들면 내려봐.
내려오나 봐.
누가 온다.
어, 귀여워.
내려온다.
어, 얘 내려온다.
움직이는 푸바오.
아, 저 이쁘다, 저 이쁘다.
오, 내려온다.
응. 얘 엄마야?
아니, 애기.
애기?
푸바오.
아, 여자?
아, 푸바오.
많이 컸네? 그럼 되면 아직 못 먹어?
어, 응. 오,
뭐, 애기 많이, 많이 먹었네?
오,
잘 잔다.
오, 내려온다.
아, 다리 봐. 우와. 우와. 귀여워.
발이 안 닿는 것 같아.
근데 인형 따라왔다, 너. 뭐하니?
내리면 안 보여. 여기.
어, 엄마. 엄마. 엄마 왔다.
있었네.
엄마 왔네.
오,
아, 아기 판다 태어났다는 게 쟤고.
아이 봐봐 왔다, 아이 봐봐.
엄마 안녕? 안 깜짝 먹어?
얘가 푸바오 아니야?
응.
애기 보는 것 봐.
두 개 같이 찍어. 이렇게 말이다. 두 마리 같이 찍어야지. 예서는 당근 못 줘.
쟤 왜 저러고 있다. 야, 쟤 웃긴다. 딱 나와갖고 그냥.
엄마 나왔네.
너네 둘이 같이 카메라로 사진 찍으라고 하고. 대나무 먹는다 이거 봐.
얘 뭐, 엄마
보이냐?
먹다가 보여주네.
하나 보여?
어머, 둘 다.
그러니까.
지연이 아빠 안아줄까?
많이 컸네.
와, 그 새끼 진짜 많이 컸다.
많이 컸어.
안 보여? 긁어 긁어. 우와, 지금 먹는 거 봐봐. 이거 먹어. 지금 사진 찍어줘. 이거 먹어. 우리 여기서 저거 맨날 보고 있었어.
엄마 애기 들켰어.
마무리.